민수기 일 장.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온 이듬해 둘째 달 첫째 날에 하나님께서 시내 광야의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가문과 집안별로 이스라엘 백성 온 회중의 수를 세어 모든 남자의 이름을 명부에 올려라. 너와 아론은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들을 모두 부대별로 등록시켜야 한다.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곧 지파마다 우두머리를 한 사람씩 뽑아 너희를 돕게 하여라. 너희를 도와줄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르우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 유다 지파에서는 아미나답의 아들 나손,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 요셉의 아들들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아미후드의 아들 엘리사마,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스술의 아들 가말리엘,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 갓 지파에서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 이들은 회중 가운데서 선출된 사람들로 조상 때부터 내려온 지파들의 지도자들에게 지도자들 이스라엘 각 부대의 우두머리들이다. 모세와 아론은 자신들을 돕도록 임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불러 모았다. 백성이 자기 가문과 조상의 집안별로 명부에 등록하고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들은 이름을 명부에 기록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것이다. 모세는 시내 광야에서 그들의 수를 세었다. 이스라엘의 맏아들 르우벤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조상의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었다. 르우벤 지파는 그 수가 사만 육천오백 명이었다. 시므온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들을 하나하나 세웠다.
시므온 지파는 그 수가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다. 갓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었다. 갓 지파는 그 수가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었다. 유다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었다. 유다 지파는 그 수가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다. 잇사갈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었다. 잇사갈 지파는 그 수가 오만 사천사백 명이었다. 스불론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었다. 스불론 지파는 그 수가 오만 칠천사백 명이었다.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웠다. 에브라임 지파는 그 수가 사만 오백 명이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웠다. 므낫세 지파는 그 수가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다. 베냐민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웠다. 베냐민 지파는 그 수가 삼만 오천사백 명이었다. 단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웠다. 단 지파는 그 수가 육만 이천칠백 명이었다. 아셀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웠다. 아셀 지파는 그 수가 사만 천오백 명이었다. 납달리의 자손 가운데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 가문과 집안별로 등록된 사람을 하나하나 세웠다. 납달리 지파는 그 수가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다. 이것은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가문을 대표하는 열두 지도자의 도움을 받아 등록시킨 사람들의 수다. 군에 입대해 싸울 수 있는 스무 살 이상 된 사람으로 조상의 가문별로 계수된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모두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다. 그러나 레위인은 다른 지파들과 함께 자기 조상의 가문별로 계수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레위 지파는 예외다. 그들은 등록시키지 말라. 레위 지파의 수는 세지 않아도 된다. 이스라엘 백성을 대상으로 한 인구조사에 그들을 포함시키지 말라. 대신 레위인에게 증거판이 보관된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에 달린 모든 것을 맡게 하여라. 그들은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나르고 성막을 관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치고 살아야 한다. 성막을 옮길 때가 되면 레위인이 그것을 거두고 성막을 세울 때가 되면 레위인이 그것을 세워야 한다. 그들 외에 성막에 가까이 다가오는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은 부대별로 자기 진영의 깃발 아래 장막을 쳐야 한다. 그러나 레위인은 증거판이 보관된 성막 주위에 진을 쳐서 진노가 이스라엘 공동체에 임하지 않게 해야 한다. 레위인의 임무는 증거판이 보관된 성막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행했다. 그들은 그 모든 일을 빠짐없이 행했다. 이 장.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은 회막을 에워싸고 둘레 진을 치되 회막을 아주 마주 보도록 쳐야 한다. 부대마다 자기 지파를 표시하는 깃발 아래 진을 쳐야 한다. 동쪽 해 뜨는 쪽에서 쪽에는 유다 지파의 진영에 속한 부대들이 그 진영의 깃발 아래 진을 친다. 유다 지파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며 그가 이끌 병력의 수는 칠만 사천육백 명이다.
잇사갈 지파는 유다 지파 옆에 진을 친다. 잇사갈 지파의 지휘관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며 그가 이끌 병력의 수는 오만 사천사백 명이다. 스불론 지파도 유다 지파 옆에 진을 친다. 스불론 지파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며 그가 이끌 병력 수는 오만 칠천사백 명이다. 유다 진영에 배속된 각 부대의 군사 수는 모두 십팔만 육천사백 명이다. 이들이 선두에 서서 행진할 것이다. 남쪽에는 르우벤 지파의 진영에 속한 부대들이 그 진영의 깃발 아래 진을 친다. 르우벤 지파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며 그가 이끌 병력의 수는 사만 육천오백 명이다. 시므온 지파는 르우벤 지파 옆에 진을 친다. 시므온 지파의 지휘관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며 그가 이끌 병력 수는 오만 구천삼백 명이다. 갓 지파도 르우벤 지파 옆에 진을 친다. 갓 지파의 지휘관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며 그가 이끌 병력의 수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명이다. 르우벤 진영에 배속된 각 부대의 군사수는 모두 십오만 천사백오십 명이다. 이들이 두 번째로 행진한다. 회막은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행진 대열의 중앙에 위치한다. 각 지파가 진을 친 순서대로 행진하되 각자 자기 깃발을 따라야 따라 진행한다. 서쪽에는 에브라임 지파의 진영에 속한 부대들이 그 진영의 깃발 아래 진을 친다. 에브라임 지파의 지휘관은 아미후드의 아들 엘리사이며 그가 이끌 병력의 수는 사만 오백 명이다. 므낫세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 옆에 진을 친다. 므낫세 지파의 지휘관은 부다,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며 그가 이끌 병력의 수는 삼만 이천이백 명이다. 베냐민 지파에도 에브라임 지파 옆에 진을 친다. 베냐민 지파의 지휘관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며 그가 이끌 병력의 수는 삼만 오천사백 명이다.
에브라임 진영에 배속된 각 부대의 군사수는 모두 십만 천백 명이다. 이들이 세 번째로 행진한다. 북쪽에는 단 지파의 진영에 속한 부대들이 그 진영의 깃발 아래 진을 친다. 단 지파의 지휘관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며 그가 이끌 병력의 수는 육만 이천칠백 명이다. 아셀 지파는 단 지파 옆에 진을 친다. 아셀 지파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발기엘이며 그가 이끌 병력의 수는 사만 천오백 명이다. 납달리 지파도 단 지파 옆에 진을 친다. 납달리 지파의 지휘관은 에닌의 아들 아히라이며 그가 이끌 병력의 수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다. 단 진영에 배속된 각 부대의 군사수는 모두 십오만 칠천육백 명이다. 이들은 자기 진영의 깃발 아래 행진 대열의 때 마지막에 자리를 잡고 출발한다. 이들은 자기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된 이스라엘 백성이다. 모든 진영에서 부대별로 계수된 군사 또는 모두 육십 천오백오십 명이다. 오십 명에 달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리신 명령에 따라 레위인은 나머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않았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모두 행했다. 그들은 각각 자기 진영의 깃발 아래 진을 치고 자기 조상들의 가문과 함께 지파별로 행진했다.